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세요. 말씀과 함께하는 같이 걷기.
말씀과 함께하는 같이 걷기. 안녕하세요. 저는 차선우 전도사입니다. 이월 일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에 맹인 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선지자니이다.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사랑하는 거룩한빛광성교회 청년 여러분, 오늘도 영상 큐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눈 뜬 사람과 눈 먼 사람입니다. 본문의 내용을 먼저 보자면 어, 눈이 먼 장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의 눈에 진흙을 개어 바르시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명하셨고 가서 씻으니 눈이 떠진 그 일이 있었죠. 그런데 그 일을 바리새파 사람들이 알게 되었고 치유받은 사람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도대체 어떻게 눈이 떠졌습니까? 안식일에 예수님이 내 눈에 진흙을 바르고 내가 눈을 씻었더니 이렇게 되었습니다 라고 맹인은 이야기했죠. 바리새파는 그 이야기를 듣고 눈을 뜬 사람을 축하하기는커녕 예수라는 분이 안식일에 그 일을 했다는 이유로 그는 하나님에게서 온 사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이 당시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은 굉장히 성스러운 날이었고 안식일에 어떤 행동도 해서는 안 되는 문화가 있었죠. 그리고 자신들이 지키는 그 율법적인 부분 중에 하나였습니다. 뭔가 예전에 대한민국 기독교 안에서도 지금도 이런, 어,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어, 뭐랄까요. 주일에 뭐 사 먹으면 안 되고 다른 일을 하면 안 되고 마치 식당도 문을 닫아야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또 경험해 본 청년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게 사실 정답은 아니거든요.
어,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을 죄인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온 사람이라고 볼 수 없었죠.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눈뜬 사람에게 다시 물어봅니다. 당신은 예수라는 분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더니 그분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네, 그분은 선지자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그 사실을 믿을 수 없어 그의 부모에게로 찾아갑니다. 그리고 또 물어보죠. 너의 아들이 정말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습니까? 지금 어떻게 보게 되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부모님들은 어떻게 된지 나는 모르겠으니 아들에게 직접 가서 물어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유대인들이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을 자기 무리에서 출교시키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두려움 때문에 아, 정말 그분이 우리 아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라고 말을 한 것이 아니라 가서 아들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라고 부모님께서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두 인물들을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맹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나 눈을 뜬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을 보는 바리새인들, 어, 기적을 체험한 사람, 그리고 기적을 본 사람들. 그러나 그 둘은 서로 너무 달랐습니다. 맹인이었지만 예수님의 치유하심으로 인하여 눈 뜬 사람은 자신의 육체적인 눈만 뜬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 또한 떠졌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고 그분이 선지자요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한 것이죠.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자신 앞에 기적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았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생각에 갇혀 예수님을 늘 바라보지 못했고 그의 기적과 같은 일들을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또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수님의 일하심보다 자신들의 생각, 자신들이 정해놓은 그 틀이 더 컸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이 예수님의 일하심을 가로막을 때, 어, 내 생각과 내가 판단하는 것들이 예수님의 그 기적을 마치 바라보지 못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인도하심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내 생각에 갇혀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인도하심 자체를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것. 이처럼 우리의 삶에 중요한 것은 나의 영적인 눈이 떠지는 것입니다. 나에게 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는 것, 그로 인하여서 주님과 동행하는 것, 그분이 나의 눈이 되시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분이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 것을 믿는 그 영적인 눈을 뜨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을 떠 살아가는 오늘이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한 가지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늘을 살아갈 때 영적인 눈을 떠 내 삶에 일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 갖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본 것처럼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 오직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거하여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